아니었어. 뒤졌다 진짜.
오! 오른쪽에 사람, 왼쪽에 사람.
사람 아니네.
육해부가 육.
육해부야. 이 또한 무... 어, 야, 이 층, 이 층에 사람 들어갔다. 너 계단 봐라 빨리.
네 발 밑에 있어.
어. 뭐야 이 씨발 감자는.
오, 오,
어? 제가 뭘 본 거죠?
오. 이 맨날 뭘 고쳤다는 건지 모르겠다.
<laughs> 모르겠다. 오늘 또 패치하던데 역주행 가자.
어, 빠꾸?
야, 너는 왼쪽으로 뛰어. 나는 샷건이랑 열로 뛸게.
어, 어, 그래요.
어, 이 새끼 뭐야? 인것 같구연.
어, 어디서 야바이, 야바이, 야바이. 제일 끝으로 가서 들어가자.
어, 여기 한 새끼 죽어있네.
그,
으악, 으악.
네가 잡,
뭐야 저 새끼는.
누가,
커트.
어디로 간 거야, 다들?
삼 번 출구 앞에서 한 번 났는데.
여기 닫혀있냐, 원래? 아, 원래 닫혀있나?
어, 여기는 원래 닫히던 것 같아. 어, 저 뭐야? 커트.
길 보잖아.
제가 어, 누구 열었어.
오!
커트.
왼쪽 뚫자.
그래?
자, 오른쪽 봐라잉. 오른쪽 보고 왼쪽으로. 하나, 둘, 셋. 나가, 나가, 나가. 왼쪽! 없어.
없어, 없어.
왼쪽 이 층 가서 뚫어보자.
야, 저 문 원래 닫히는 거 아니잖아.
오! 오!
커트!
잡았어. 통 안에 있자.
야!
오, 왼쪽에 사람.
레이저.
왼쪽에 사람. 적발!
우와! 저 새끼 니 먹어라.
한, 야, 한.
댐베, 댐베, 나, 데데데, 댐베.
아, 이번에 죽으면 적잔데. 총도 라플 들고 와. 프라이고, 이거 뭐고, 그 총.
댐베, 댐베, 오! 너 뭐예요?
오!
잡았다. 야! 니네 저거 너 아니잖아.
어. 왜 scav들 다 여기 오냐?
야, 나, 야, 뚫으러 가실?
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어때? 왜 오른쪽 가?
오른쪽 아래 같은데? 여기에서 반짝반짝거렸어.
자, 그래, 가자. 자, 내가 왼쪽 북.
커트.
오케이.
자신 있나 보네. 미안하다, 내가. 자신 있나 보네. 미안하다, 내가. 씨발년.
세상.
넌 좀만 기다려라. 내가 이 약만 바르고 나서. 어! 어! 미안해! 내가 미안해. 씨발년.
내가.